안녕하세요, 빡주부예요. 오늘은 간단한 반찬으로 두부조림 해볼 건데요. 두부를 한번 기름에 묻혀서 겉은 쫄깃 바삭하고 속은 부드럽게 씹히는 맛으로 만들어 볼게요. 그럼 시작할게요. 두부 400g 준비했고요. 키친타올을 이용해 물기를 제거해 주세요. 물기를 제거해 주셔야 두부를 구웠을 때 흐물흐물하지 않아요. 두부는 반을 나누고 약간 도톰한 두께로 썰어주세요. 두부를 기름에 묻혀서 졸일 거라 너무 얇게 썰어 놓으면 두부 속의 부드러운 맛이 감소되니까 약간 두껍게 썰어주세요. 조림에 들어갈 향신채로 청양고추 1개, 양파 4분의 1개, 대파 15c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양파는 채를 썰어 준비해 주세요. 대파는 반을 가르고 거기에 또 반을 갈라서 4cm 정도의 길이로 썰어 주시고요. 청양고추도 채 썰어 준비해 주세요. 볼에 고춧가루 1큰술, 마늘 1큰술, 간장 2큰술, 액젓 1큰술, 설탕 3분의 1큰술, 후추 뿌려주시고요. 이렇게 넣고 양념해주세요. 팬에 식용유 1큰술과 들기름 1큰술을 두르고 두부를 올려주세요. 불세기는 중불로 놓고 부쳐주시고요. 겉이 너무 바삭하게 부치면 두부 속의 부드러움이 감소되니까 적당히 노릇해지면 뒤집어 주시고요. 뒤집고 1분 후에 양념 넣어줄 거예요. 양념을 두부 위에 골고루 얹어주시고 다시마 우린물 400ml 2컵을 넣고 거기에 있는 다시마도 다 넣어주세요. 손질한 멸치 15g도 같이 넣고 졸여주세요. 국물이 자작하게 남았을 때 다시마는 빼주시고요. 준비해 놓은 향신채에 올리고 약불에서 한 번 더 졸여주세요. 흔한 두부조림이지만 반찬 없을 때 이거 한 가지만으로 한 끼를 맛있게 먹을 수 있잖아요. 지금 무지 배고픈데 밥에 얹어 얼른 한 젓가락 하고 싶네요. 그럼 오늘도 맛있는 음식 드시고 행복하시고요. 가시기 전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